갈보리 언덕에 예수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에 세상길 헤매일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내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제26장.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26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6장 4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야훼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야훼는 영원히 반석이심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이사야 26장의 말씀은 25장의 말씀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즉 멸망을 통한 구원의 찬양이 25장이었다면 26장은 구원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조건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야훼에 대한 신뢰입니다. 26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야훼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야훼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기에서 신뢰하다는 말의 어원은 바타의인데 바타의 명령형입니다. 바타는 믿다, 확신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어라, 확신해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글이 바로 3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여기에서 심지가 견고한 자가 핵심 단어인데 원어로 보면 예체르 사무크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의지하는 마음 그 자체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즉 붙잡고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붙잡고 있는 마음 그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즉 상태는 변화될 수 있지만 그 자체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망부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상태에서 굳어져서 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의 상태에서 굳어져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그 자체가 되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망부석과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명령하고 있을까요? 9절의 말씀입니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실 때에 세계 거민이 의의 배움이니이다. 먼저 나오는 단어는 밤입니다. 밤이라는 단어는 시간적 의미이기도 하지만 어둠 또는 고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난의 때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만져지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더 나아가 13절에는 다른 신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훼 우리 하나님이여, 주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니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현재의 상황을 비유하자면 마치 원래 아버지는 사라지고 의붓 아버지로부터 학대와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라면 우리가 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의붓 아버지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갈등과 고통만 커질 뿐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야훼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심한 고통을 환난과 징벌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7절에는 잉태한 여인의 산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출산의 경험이 있는 여자분들이라면 산기의 고통이 얼마나 크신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떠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고 어떠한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이 산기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고통 속에서 변하지 않는 신뢰함이 바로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명령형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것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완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닌 의지적으로 만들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는 갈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다면 하나님께 굳은 마음으로 의지하려면 끊임없이 반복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흔들리고 무너져 원망하고 불평하셨습니까? 오늘이 지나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무한 반복만이 굳은 마음으로 의지할 수 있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 구원의 조건은 정직함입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의인의 표현하는 단어는 차티크인데 공정한, 올바른을 의미합니다. 정직함을 의미하는 메사르는 공평함, 정직, 공정, 평탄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직을 표현하는 말씀 중에서 평탄함이 있는데 이것은 5절의 말씀과 연관되어 볼 수 있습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며 땅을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높은 곳과 솟은 성이 낮아지면서 결국은 평탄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높은 데와 솟은 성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문맥으로 볼 때 정직함과 반대되는 의미입니다. 즉, 불의와 거짓으로 이룬 높은 곳과 솟은 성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낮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높은 데와 솟은 성은 저절로 이루어진 것일까요? 아닙니다. 저절로 이루어진 것은 없습니다. 악인들이 정직한 사람들의 결실을 빼앗아 만든 것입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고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며 야훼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악인들은 정직한 자의 땅에서조차 불의를 행하여 자신들의 이익만을 높이고자 합니다. 이것이 쌓여 높은 성과 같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을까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정직한 사람들의 눈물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만 또한 비례하여 많아져 갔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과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야훼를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굳은 살은 편안한 환경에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척박하고 힘든 삶 속에서 굳은 살이 바뀌듯이 고난과 역경 속에서 굳은 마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상태가 아닌 마음은 굳은 살과 같습니다. 굳은 살은 한번 박히는 것으로 영원히 지속되는 것도 아닙니다. 삶이 편안해지면 굳은 살은 어느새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영원히 신뢰하라는 말은 고난과 고통이 반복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정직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본문에서 시점은 미래의 시점입니다. 즉 지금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미래에는 하나님이 악인을 멸하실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19절 말씀에서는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구원의 역사도 미래 시점입니다. 심판을 기대하면서 구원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와 타협하는 것은 심판과 구원을 잃어버리거나 먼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은 눈앞의 이익이나 손해가 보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타협하게 되고 타협이 반복되다 보면 아예 세상은 이런 것이라며 소극적으로 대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정직은 무엇입니까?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소극적인 정직을 요구합니다. 내가 불의를 행하지 않고 불의를 못 본 척 하는 것이 정직이고 세상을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못 본 척 하면 다음에 나의 불의에 대해서도 못 본 척 해주기 때문에 편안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알게 모르게 불의에 대해 소극적으로 대처해왔고 그러한 모습은 결국은 불의와 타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의 조건은 이러한 작은 타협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원의 조건으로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는 마음으로 믿었고 입술로 시인하였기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악인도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악인도 구원받은 백성이 됩니까? 마음은 변하지 않는 신뢰를 의미하고 입으로의 고백은 삶으로의 정직한 행동을 의미합니다. 즉 구원의 조건은 마음과 행동의 일치입니다.
세상 속에서 정직하거나 올바른 사람들에게 왜 구원이 없습니까? 마음, 즉 하나님을 신뢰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없는 행동은 결국은 자기 의가 되거나 자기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의 행동은 보여지는 부분에서만 올바른 것입니다. 과거에 올바르기로 유명했던 인사들이 청문회를 통하여 그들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을 자주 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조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과연 우리 중에 구원을 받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고난과 역경 속에서 변하지 않는 마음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바른 행동을 평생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은혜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바른 모습을 보여드리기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비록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어린 것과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며 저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다시 한번 구원이 은혜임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이 늘 지키시고 돌봐 주시옵소서. 구원은 은혜입니다. 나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감사함을 잊지 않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